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예, 영상 오늘도 올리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가 아버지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주님 앞에서 벗어나 도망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생각이 우리의 생각을 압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짓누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하면서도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 주께서 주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놀라운 그 은혜, 아버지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원하는데 오늘도 내 생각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과 혈을 죽이는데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여 죽여 주옵소서. 오늘도 죽여 주옵소서. 백해무익한 육의 능력, 혈의 능력을 주님 죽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 오늘도 하루 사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인자가 오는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라는 말씀이네요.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랬습니다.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천사와 함께 인제 공중으로 재림 오십니다. 네. 그리고 자기 보좌에 앉힌다고 그랬어요. 이제 나중에. 그런데 이렇게 오시는데 그분은 다시 오십니다. 오시는데 목자와 오시는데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고 그랬습니다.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오실 때는 이제 재림주로 오시면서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예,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네요. 그런 자들이 복받을 자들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 이제 그동안의 사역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예수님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근데 예수님께 대접한 게 아니죠. 이분들은 분명히 에, 주리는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를 돌보았는데, 이 돌본 것도 어, 보니까 그야말로 고아와 과부 같은 지극히 약자를 돌본 것입니다. 예, 내가 돌봐도 저분이 나한테 감사할 수 없는 사람, 또 잃어버릴 사람, 또 도망갈 사람, 이렇게 너무 소자라서 너무 가난해서 정말 대접을 했는데 감사를 몰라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너무 상처가 많은 자들은 대접해도 다고다고만 할 줄 알지 감사를 모릅니다. 여러분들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아, 이만하면 감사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어째 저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감사를 모른다냐. 어떻게 감사를 모른다냐. 참 이상하다. 이런 경우들 여러분 아마 가까운 지인들을 통해서 경험했을 줄로 압니다. 감사를 모르는 거예요. 너무 뭡니까? 감사할 만한 마음이 조금도 없는 거죠. 마음이 다 화인 맞아서 그렇습니다. 예. 그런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먹이고 입혔는데 예수님은 나를 먹이고 입혔다고 말씀하시네요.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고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으며 어느 때에 어느 때에 이렇게 했습니까? 저는 안 했어요. 어느 때에 어느 때에 어느 때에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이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이들은요, 해놓고도 다 잊어먹었죠.
다 잊어먹었어요. 몰라요. 몰라요. 내가 사역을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이분들 잘 몰라요. 여러분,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사역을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내가 정말 대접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몰라요. 모르는데 주님만 아세요. 이것이 비밀입니다. 나는 이거 정말 잘하고 있나? 정말 잘하고 있어? 몰라요. 근데 주님만 아세요. 이것이 정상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 있는 지극히 작은 형제가 누굽니까? 병든 자입니다. 저희 집에는 우리 여명이겠죠. 예, 우리 여명이 침 닦아주고 옷 입혀주고 밥 먹여주고 씻겨주고, 이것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 걸린 아버지 꿀물 타주고 참아주고 밥상 차려주고 옷 닦여, 나중에는 이제 뭐예요? 알코올이 중독돼 버리면 나중에 어, 앉은뱅이 돼요. 그리고 수종기도 오고, 예. 그래서 육신이 마비되는 걸 제가 봤습니다. 육신이 마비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어, 아현동에 살 때, 옛날에 아현동에 살 때, 제가 새들어 살 때 주인이 알코올 중독 걸렸어요. 근데 그 부인이 채소 장사하십니다. 그런데 알코올 중독 걸려 이 앉은뱅이 됐어요. 못 걸어요. 근데 그 앉은뱅이로 문 앞에까지 나와요. 그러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시면서 술 사오라는 거예요. 그렇게 얼굴이 붉게요. 얼굴이 붉은 점이 생겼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술 안 먹으면 못 견디셔. 술을 드십니다. 그런 남편을 뭐 너무 힘들죠. 그런데도 그 남편을 씻기고, 입으로는 이제 죄를 짓죠. 막 말하죠. 아내가. 입으로는 죄를 져요. 그런데 씻기고 먹이고 변함없이 하시는 걸 봤어요.
제가 감동받았습니다. 이야, 백해무익한 남편이죠. 겉으로 볼 땐. 그런데 그 아내가 채소장사 하루 종일 하시고 피곤한 몸인데 중간중간 오시면서 그 남편을 거두, 거두시는 거예요. 그걸 봤습니다. 이런 자, 만약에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아마 약자를 돌봤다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약자는 누굽니까? 병든 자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여기 보세요. 병든 자잖아요. 옥에 갇혔어요. 마음의 감옥에 갇혀서 조금도 마음을 줄 수 없는 자예요. 옥에 갇힌 자는요, 미움의 감옥, 증오의 감옥, 아, 이양 억울함의 감옥, 이게 감옥인 거예요. 겉으로는 얼마든지 활보하고 다녀요. 근데 감옥이 미움의 감옥인 거예요. 억울함의 감옥. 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예, 조금도 마음을 공감할 수 없는 자들을, 이런 자들에게 와서 본 거예요. 그거 와서 본 것이 바로 뭔 것입니까? 뭐, 무엇인 줄 아십니까? 같이 한 번 더 대화하고 쳐다봐 준 거예요. 아무도 우는 자가 없는데. 아무도, 아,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끝났어, 끝났어. 이런 자들에게 와서 대화 한 번 해주는 거예요. 기도 한 번 해주고. 예. 헐벗었어요. 얼마나 가난합니까? 헐벗은 거 보니까. 가난해요. 참, 가난해요, 가난해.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이 가난한 그 사람한테 와서, 예, 옷을 입혀준 거예요. 옷을 입혀주고 나그네가 되어서 정처 없이 방황하며 떠돌이 생활을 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했다? 영접하였다. 이 나그네 냄새나요. 자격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예. 정말 우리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고, 또 제가 개척할 때 이런 사람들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 다윗에게 환난당한 자, 빚진 자, 가난한 자 오라 광야에서 외쳤죠. 그런 자들이 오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에 결산할 때 이런 자들을 대접한 자들을 결코 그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런 상, 이런 자들을 대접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주리고 가난한 자를 대접한 그 사람이 가, 고맙다고 했겠어요? 모르죠.
몰라요. 이런 자들은 고마운 줄도 몰라요. 감사한 줄도 몰라요. 계속 다구다구만 하죠. 예. 베풀어도 끝이 없는 자들이죠. 이런 자들이 집안에도 있어요. 교회에도 있어요. 사회에도 있어요. 어디에든 다 있습니다. 찾아보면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줄인지 그냥 배고파하는 거예요. 배고파해서 힘들어하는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었어요. 여러분, 복음 전할 때 쌀이 없는 자에게는 쌀도 사다 주면서 복음 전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직장이 없는 자, 직장을 취직시켜주면서 복음 전해야 된다. 예, 그냥 직장만 취직하면 안 돼. 복음 전하라. 예수 믿는 조건으로 직장에 들어오라 이거예요. 아니, 먹고 살게 해주는데, 예? 먹고 살게 해주는데 여러분 교회 안 다니겠습니까? 먹고 살게 해주면서 복음 전하지 않는 이런 악한 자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돈만 대주면 안 돼요. 교회 믿어야, 교회 다녀라. 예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그분 전능자, 그분이 공급자, 나의 보호자, 나의 인도자다. 예수님 믿어라. 예수 믿는 조건으로 우리 회사 와서 일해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왜 예수님도 안 믿는데 회사에 들이냐 이거야. 응? 사장님네 아내가 어떻게 해요? 목사잖아요. 그럼 그 회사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예? 교회 나와야죠. 교회 나와, 교회. 누가 나를 불러주겠어? 불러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응? 솔직히 말해서 나이 먹었지, 병들었지, 가진 거 없지, 능력 없지. 누가 불러줘? 교회 나와야죠. 그런데 얼마나 완악한지 돈만 알아가지고 교, 회사는 나올지언정 교회는 안 나오는 기라. 어떻게 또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했네요. 여러분, 이 말의 요점은 뭐냐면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 소개하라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예수님 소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소개하라는 거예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앞에 직접 한 것이 아니라 그 작은 자 중에 한 것이 곧 나야 나. 내가 또는 거지도 되어 있고, 내가 또는 병들어 있는 상태도 있고, 내가 또는 약한 자로 있다. 그런데 네가 그 사람, 그 작은 자 한 사람 대접했지? 그게 나야. 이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대접할 때 누구를 대접한다? 주님께 대접하는 거고 주님께 빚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빚을 주는, 드리는 겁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십시오. 그 다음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리고 이 사십육 절에 이 사람들은 영벌에 들어가고 죽는다 그랬어요. 영원한 불에 들어간대. 영원한 불이 뭡니까? 지옥불이지. 유황불. 그 지옥에는 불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대요. 예. 파란 불도, 주황색 불도, 빨간색 불도, 막 시커먼 불도, 막 불도 여러 가지가 있다대. 예. 여러분, 마귀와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그곳에요. 이, 이 지옥불은 원래 만들 때 마귀와 그 사자들을 갖다 가두려고 만든 불입니다. 그런데 뭡니까? 오, 예수님 잘못 믿은 자들도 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저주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만 지옥 가면 끝이지. 나만 자살하면 끝이지. 아니에요. 한 사람이 지옥 가면은 그 가족 어디, 가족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가족에 지옥 갈 수 있는 저주받는 그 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한 분 예수님이 천국 감으로 말미암아 승, 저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천국 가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백성이 상속받는 거예요. 여러분, 나 한 사람 죽어버리면, 나 한 사람 자살하면, 나 한 사람, 나 하나 살다가 죽으면 끝이지. 죽어봐야 알지. 내가 지옥 갔는데 왜 후손들에게 영향이 있어? 아니, 자살했던 그 가족이 줄줄이 자살하는 거 봤잖아요. 연예인 가족 중에도. 아내가 자살했는데 아버지가 자살하고, 그 다음에 젊은 아버지가 자살하고 외삼촌이 죽는 거 봤잖아요.
자살의 그 저주받은 자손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나 하나에 보지 마십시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어, 이 사람은 다 안 했다고 그러네요. 이 사람들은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 목마르신 것, 나그네 되신 것, 헐벗으신 것, 병든 것, 옥에 갇힌 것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했습니다. 그거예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사역을 했는데 자기가 한 사역을 몰라요. 몰라요. 아까 그 양들도 내가 사역은 했지만 몰라요. 이 사역을 하나님이 받으신 건지 안 받으신 건지 몰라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도 언제 사역을 내가 안 했습니까? 몰라요. 둘 다 모릅니다. 양과 염소가 다 몰라요. 그런데 주님만 아십니다. 너는 사역 안 했고 이 사람들은 사역했다. 근데 사역했다고 안, 사역을 안 했다고 한 사람은 나는 사역했다고 그래요. 이 땅에서 나, 나의 사역은 최고다. 나의 사역은 천국 가는 거야. 나의 사역은 천국 가서 상급받아. 자신만만한 사람들 다 지옥 갑니다. 자신만만할 수가 없어요. 내가 한 게 없는데 그 걱정인 거예요. 진정 천국 가는 사람은 내가 한 게 없는데. 아, 정말 나는 한 게 없어. 이만하면 나는 사역가. 여러분 계시록에 말씀해 보세요. 음, 버가모 교회 사역 무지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 버가모 교회는 천주교에게 주는 말씀이죠. 사역 무지하게 많이 했는데 너의 그 사역 다 소용없어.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역 많았다. 에베소 교회도 사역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첫사랑을 잃었다. 첫사랑 잃었다. 첫사랑 회복해라. 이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관계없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없이 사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법을 행한 거지. 그러니까 네가 사역 많이 했어도 난 너 몰라. 불법을 행한 자들아. 이 사람들도 주여 주여 하면서 선지자 노릇하면서 엄청나게 사역 많이 했죠. 이렇게 가난한 자, 뭐 병든 자, 뭐 옥에 갇힌 자 다 찾아가면서 열심히 대접했어요. 섬겼어요. 그런데 주님은 하나도 안 했다. 모른다. 근데 막 대들잖아요. 내가 언제 안 했냐고.
이 땅에서 내가 사역 많이 한 거 줄줄줄줄줄줄줄 사역 보고서 왜 장례식 때 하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무덤문에 들어가셨을 때 예수님의 수제자가 와서 사역 보고서 했습니까? 오병이어를 행하셨다, 물 위를 걸으셨다, 병든 자를 치료하셨다, 죽은 나사로를 살렸다 하면서 사역 보고서 했어요? 죽은 무덤에 와서 여인들과 요한만 와서 물었습니다. 내 죄를 위해서 저분이 죽으시는구나. 좋은 일 많이 해놓으시고 죽으시는구나. 그죠? 울기만 했어요. 자기 죄 보고 울은 거예요. 너희들은 나를 보고 울지 말라. 너희들 자신 보고 울으라 그랬어요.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 내게 하지 아니한 것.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결론은 이 염소는 영벌에, 의인들인 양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양이나 염소는 자기가 한 사역을 다 모릅니다. 그런데 염소는 무지하게 많이 했다고 늘어놓습니다. 근데 천국 갈지, 천국에서 나를 초청받을지 초청받지 않을지는 이 둘이 다 어, 예수님만 아십니다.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염소만큼은 자기는 천국 간다는 거예요. 염소만큼은 난 사역 많이 해서 칭찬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짓 확신입니다. 나는 천국 가. 나는 사역이 훌륭해. 나는 이만하면 됐어 라고 하는 사람들 다 염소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러나 나는 한 게 너무나 없어. 나는 너무 없다. 아무리 생각해도 없다. 라고 겸손한 자들만 천국 간다. 아니야, 너는 나에게 대접했다. 내가 다 알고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은 마지막 때의 주님 재림 때 주시는 상급 심판입니다. 한 사람은 영벌로, 한 사람의 종류는 지, 주님 천국으로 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느, 어느 단계에 있습니까?
오늘 염소의 줄에 섰습니까? 양의 줄에 섰습니까? 우리는 사역을 무척 많이 했다고 자화자찬하는 자에 있습니까? 아닙니다. 나는 사역을 한 게 없습니다. 나는 한 게 없습니다. 병든 내 남편 하나 평생 동안 아버지 봉양한 것밖에 없습니다. 병든 시어머니, 병든 시아버지 봉양한 것밖에 없습니다. 나는 회사에서 그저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라고 순종한 것밖에 없습니다. 나는 한 게 정말 없습니다. 아버지 병든 자녀 하나 기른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큰 거 했다고 칭찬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가 그 작은 자 한 명 외면하지 않았는가? 그 작은 자 여리고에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거 외면하고 지나친 거 아닌가 생각하며 그 작은 자를 귀하게 볼 수 있는, 오늘부터 귀하게 볼 수 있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공부 못하는 자녀, 옥에 갇혀서 방콕만 하는 자녀, 문제 있는 자녀, 미래에 꿈이 없는 자녀, 이런 자를 내가 얼마큼 그 안에 예수 생명 넣어주고 있는가 생각하며 하루를 회개로 시작하고 회개로 마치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